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이 행한 일들을 할 것이거늘.
제일교회 증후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새집 증후군은 들어봤지만 제일교회 증후군은 금시초문이지요. 일반적으로 한 도시에 맨 처음 세워진 교회의 이름은 제일교회입니다. 어느 도시든지 제일교회가 있습니다. 천안 제일장로교회, 부산 제일감리교회, 대전 제일성결교회 등이 있습니다. 그 도시에서 맨 처음 세워진 교회들이지요. 두 번째로 세워진 교회는요, 제이 교회, 제삼 교회, 제사 교회 이렇게 이름 붙이기도 하고요. 더 많은 경우는 북부교회, 남부교회, 동부교회, 중앙교회 이런 식으로 이름 붙입니다. 우리나라만 그런 것이 아니라 미국도 비슷합니다. First Church in Philadelphia, Chicago Central Church 이런 식입니다. 제일교회 증후군이 무엇일까요? 제일교회는 그 도시에서 제일 전통이 깊은 오래된 교회입니다. 교회 건물도 제일 오래되었고 성도들도 제일 나이가 많습니다. 유서 깊은 강대상과 제일 오래된 파이프 올겐이 있습니다. 성도들이 바로 이걸 자랑하는 겁니다. 과거의 전통에 매여 변화가 불가능합니다. 건물을 수리할 수도 없고 피아노의 위치를 옮겨놓을 수도 없고 예배 형식을 바꿀 수도 없습니다. 새로운 목회자가 와서 무슨 변화를 주려 하면, 아니 우리가 백 년 동안 이렇게 해왔는데 이걸 바꾸다니, 혹은 옛날 아무개 목사님 있잖아, 그때가 부흥기였었는데. 청년들이 무엇인가 새로운 것을 하려 하면 우리 젊었을 때는 안 그랬는데 요즘 젊은 것들은. 도시는 자꾸 변해가는데 제일교회는 전통과 유산을 자랑하다가 결국 낡은 건물과 노인들만 남게 된다는 슬픈 현상이 바로 제일교회 증후군입니다. 예수님을 대적하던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과거 역사를 자랑했습니다. 우리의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예수님보다 천팔백 년 전 과거의 사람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과거의 전통과 유산을 영광스럽게 생각하였으며 자신이 유대인으로 태어난 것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지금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몰랐습니다. 현재 자기 민족이 겪고 있는 고통과 죄악을 애써 외면하며 자기들에게 주신 시대적 사명을 감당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신앙은 과거 지향적이 아닙니다. 항상 현재의 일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꾸 과거가 좋았고 지금은 왜 이러냐고 묻습니다. 이것은 지혜가 아닙니다. 우리 어렸을 적에는 이웃 간에 인정도 많고 사랑도 많고 따뜻했었지. 정말 그랬을까요? 사실 그때는 배고프고 추웠습니다. 과거 교회는 참 재미있었지. 성탄절, 부활절이 되면 눈깔 사탕도 주고 새벽송도 돌고 연극도 하고. 여러분, 지금도 재미있는 교회는 재미있습니다. 과거 한국 교회는 젊은이들이 넘쳐났는데 지금은 어떻게 된 것인지. 탄식을 하면 뭐합니까? 그렇게 만든 것이 우리 기성세대 신자들인데, 과거에는 기도도 많이 하고 기도원에도 많이 갔었는데 지금도 기도하면 됩니다. 과거에 기도를 들으셨던 예수님이 지금은 돌아가셨답니까? 기도회에 참석하지도 않는 분들이 이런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 과거를 회상하고 자랑하고 이것을 미화하는 것이 아닙니다. 칼빈의 전통이 중요하고 웨슬리의 전통이 중요하지만 그 전통을 붙들고 있다고 해서 신앙생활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가문이 삼 대째, 사 대째 예수 믿는다고 해서 그것이 자랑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물려받은 전통은 지금 재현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그리스도의 생명이 내 속에 있어서 지금 여기서 체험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조국의 교회가 현재의 초라함을 한탄하며 옛날이 좋았다고 과거 타령을 하고 있습니다. 돌아갈 수 없는 과거로 회귀하고 퇴행하다가 죽은 전통이 산신앙을 대체할까 두렵습니다. 선지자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의 비석을 꾸밀 것이 아니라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고 기대하고 투자하겠습니다.